안녕하세요. AMPM global 김지현 A입니다. 오늘 강의는 SNS 광고 기초 세팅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NS 광고 세팅을 많이들 어려워하시는데 이 강의 하나로 이제 혼자서도 세팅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페이스북에 로그인을 해주시고 광고 관리자까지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런 페이지가 나올 겁니다. 그렇게 되면 가장 먼저 캠페인, 광고 세트, 광고 이렇게 세 가지가 뜨게 됩니다. 여기서 이걸 네이버 검색 광고로 생각해 보신다면 캠페인은 말 그대로 검색 광고와 동일하게 캠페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광고 세트는 그룹, 광고는 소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가장 먼저 캠페인을 만들고 광고 세트, 그리고 광고 소재를 추가해 주는 순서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일단 먼저 캠페인 세팅 방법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캠페인에서 만들기를 클릭해 주시면 새 캠페인 만들기가 뜰 겁니다. 이때 캠페인 목표 선택이 뜰 텐데 캠페인 목표에 따라서 광고가 진행되어지는 방식이 많이 달라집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캠페인 목표는 바로 트래픽과 전환 이 두 가지입니다. 여기서 트래픽 광고와 전환 광고 중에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 고민을 많이 하시는 광고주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다들 고민을 하시는 이유는 트래픽과 전환 중에 어떤 게 더 효율이 좋은지 집행해보기 전에는 모르기 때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두 가지 광고 모두 진행하셔야 합니다. 사실 트래픽과 전환 모두 광고 형식은 거의 비슷합니다. 차이점은 누구에게 중점적으로 광고가 보여지느냐입니다. 여기서 트래픽 광고 같은 경우는 따로 설정을 변경하지 않는 이상 링크 클릭할 확률이 높은 사람들에게 광고가 보여지는 광고입니다. 그리고 전환 광고는 따로 설정을 바꾸지 않는 이상 구매할 확률이 높은 사람들에게 광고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 어떤 캠페인 목표로 진행하실지 잘 모르시겠다 하시면 저한테 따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광고할 상품을 보면서 효율이 잘 나올 수 있도록 세팅 진행 도와드릴 수 있으니 따로 문의 주시면 현재 광고할 상품이나 광고 소재, 브랜드 인지도까지 종합적으로 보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돌아와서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신 이후에 캠페인 이름을 지정하여 기입해 주시고 캠페인 목표를 설정해 주시면 이제 캠페인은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다시 돌아와서 캠페인 목표를 선택해 주신 이후에 캠페인 이름을 지정하여 기입해 주시면 캠페인은 만들어진 것입니다. 캠페인 목표는 앞서 설정한 것에서 변경을 하시고 싶으신 경우 캠페인 목표에 옵션 더보기를 클릭하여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다음에는 광고 세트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광고 세트에는 가장 먼저 광고 세트 이름을 지정하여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광고 세트 전환 위치를 설정해 줍니다.
전환 위치는 대체로 웹사이트로 많이 설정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예산 및 일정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예산은 한 달 예산을 입력해 주시면 되시고 일일 예산 설정보다는 광고 세트에서 총 예산을 설정해 주시고 세트 내에 광고 소재에서 일일 예산 설정을 따로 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럼 일정을 설정해 주시면 되시고요. 다음으로는 타겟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위치는 해외가 아닐 경우에는 대한민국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고 연령과 성별은 광고 상품의 타겟에 맞춰 설정하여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노출 위치는 자동 노출 위치와 수동 노출 위치가 있는데 여기서 만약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광고만 하고 싶다거나 페이스북만 아니면 인스타그램만 광고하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는 수동 노출 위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노출 위치를 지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노출 위치란 피드 광고를 할 것인지 아니면 스토리 광고를 할 것인지 선택을 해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모두 설정을 해주시면 광고 세트 설정까지 완료가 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광고 소재입니다. 광고 이름은 따로 기입해 주시면 되시고 광고 설정해 보시면 총 3가지, 단일 이미지 또는 동영상, 슬라이드, 컬렉션 이렇게 총 3가지가 있습니다. 대부분 단일 이미지 또는 동영상 광고, 슬라이드형 광고 이렇게 두 가지를 가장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컬렉션 광고는 거의 효율이 잘 나오지 않아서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 광고입니다. 여기서 이제 미디어에 광고할 이미지나 동영상 소재를 넣어주시고 기본 문구, 제목을 광고하고 싶은 문구로 추가하여 작성해 주시면 이렇게 광고가 어떻게 노출이 될지 옆에 예시가 뜹니다. 피드, 스토리를 보면서 아, 이렇게 광고가 이루어지겠구나 를 확인하시면서 세팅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웹사이트 URL 등록을 해주시고 우측 하단에 있는 동의하고 게시를 눌러주시면 광고 집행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SNS 기초 세팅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끝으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광고 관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여기에 있는 번호 혹은 메일 주소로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